우리는 단순히 구원을 받는 복음에 머물러 있는 자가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참된 복음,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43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동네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여야 하리니 나는 이 일을 위해 보내심을 받았노라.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주님이 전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의 뜻이 뭐죠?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분이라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의 뜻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보냄을 받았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 백성은 죄에서 건짐을 받으면서 어떻게 되는 것이냐? 죄 건짐을 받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복음 안에서 살게 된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제자들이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하니까 기도를 가르쳐 줍니다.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 이룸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주님의 기도를 쭉 가르치시고 난 다음에 마태복음 6장과 누가복음 12장 말씀에 먼저 구할 것이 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마태복음에는 나라와 의에 대해서 두 가지를 다 이야기하는데 누가복음 12장에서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 나라가 어떻게 된다고요? 임하옵시며. 우리가 간다라고 하는 개념은 나중에 마지막에 완성되어져서 그 나라에 들어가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죽어서 가는 천국 정도가 아니라 그거는 완성되는 나라이지만 우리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가운데 온다라는 겁니다. 우리 가운데 오는 나라를 구하라는 겁니다. 나라를 구한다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주님, 우리의 왕이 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주이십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의 주이시고 하나님 이 모든 땅을 통치하시고 내 삶의 자리를 다스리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 고백을 하니까 하나님이 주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고 하나님이 천지 창조 주인이시니까 내 삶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이 다 아시는 겁니다.
아멘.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먼저 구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안에 왕이 되셔야 합니다. 내가 내 삶의 왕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삶의 왕이 되시는 겁니다. 그 왕이 되시면 하나님의 나라는 로마서 14장 7절 말씀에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의와 평강과 무엇이라? 희락이다. 가장 큰 기쁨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기쁨과 이 소망과 이 은혜를 부어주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은 삶의 자리에서 열매가 맺혀집니까? 아니면 갈등 구조가 훨씬 많습니까? 상처와 걱정과 분열과 미움과 다툼과 갈등과 전쟁의 모습이 더 많습니까? 왜 그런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데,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우리가 열매를 못 맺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열매를 못 맺는지에 대한 이유를 주님이 마태복음 13장에서 하나님의 천국에 대한 비유를 들어 설명하면서 밭의 비유를 들어 말씀합니다. 네 개의 밭을 말하는데 종류는 두 종류라고 말합니다. 한 종류는 열매를 못 맺는 밭, 한 종류는 열매 맺는 밭. 천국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고 천국 백성답게 살 수 있는 말씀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듣기는 듣는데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 열매가 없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깨닫습니까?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주옵소서 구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결국 믿음의 싸움입니다. 깨닫는 것은 내가 완전히 다 이해되어져서 하는 게 아니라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가 깨닫는 자입니다. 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하나님의 나라 복음이 그 말씀대로 살 때에 나타날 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영토 싸움은 단순히 이 땅의 어떤 땅을 소유를 얼마나 많이 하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향력이 이 땅에 확산되면 될수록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는 겁니다. 죽은 영혼들이 주 앞으로 돌아오는 역사가 우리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은 저 땅이 쪼그라드는 겁니다. 저 땅이 약해지는 겁니다. 누구의 땅요? 이 땅의 원수, 이 땅의 모든 공중권세 잡은 자, 이 땅의 백성들을 어떻게 하면 삼키려고 덤벼든 악한 권세, 우리 안에 불안함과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와 모든 분노와 싸움을 일으키는 전쟁의 원흉들이 사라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영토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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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장되어져야만이, 우리 이웃의 이 영토가 확장되어져야만이 하나님의 기쁨이 더 나타나고 악한 영들은 물러가게 되는 겁니다. 육신의 질고도 그 속에 치유함이 있고 우리의 모든 생업이나 산업의 모든 문제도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서 쓰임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런 역사가 하나님의 몸된 교회 안에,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 안에, 우리의 가정 안에, 우리의 목장 안에, 우리가 만나는 직장 안에, 공동체 안에 이런 역사가 일어나서 우리가 가서 그 땅을 축복하는 땅마다 하나님의 나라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